스물다섯 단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단수 같이 한번 세볼게요. 여기 꼬리가 오른쪽으로 있는 상태에서 요거 긴, 긴 짧은뜨기 보시면서 한 이쪽 왼쪽부터 시작해요. 긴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반대로 갈게요. 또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시 반대로 가볼게요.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긴 것 찾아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한번 스물다섯 단까지 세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디 몸통 올라갈 건데 바디 몸 이렇게 코를 잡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꼬리 오른쪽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실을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방향만 바꾸고 표시링 빼볼게요. 여기서 시작, 시작은 기둥코 하나 올리고 방금 여기 길게 길게 짧은뜨기 했던 그 자리 있죠? 여기서부터 첫 코가 시작될 거예요. 일단 여기서 첫 코 뜰게요. 첫 코 뜨고 표시링 넣을게요. 넣고 우리 여기서 이렇게 이제 이 구멍, 구멍이 뻥뻥뻥 이렇게 뚫려 있을 거예요. 이 구멍마다 두 코씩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까지 이렇게 열둘까지 해서 스물네 코를 여기서 한번 잡아볼게요. 단은 스물다섯 단을 잡았지만 이렇게 코를 잡을 때는 단과 단 사이에 잡기 때문에 스물네 코를 잡게 돼요. 그리고 우리는 조금 더 쉽게 잡기 위해서 이 큰 구멍마다 두 코씩 두 코씩 집어 넣을 거예요. 지금 여기 한 코 넣었고 나머지 한 코 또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첫 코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구멍 큰 구멍 찾아서 짧은뜨기 두 코씩 바로 집어 넣을게요. 한 자리에 두 코씩 스물네 코, 총 스물네 코가 되게 옆으로 갔어요.
여기 보면 마지막, 마지막까지 이렇게 해서 우리 스물네 코 한번 세볼게요. 여기 표시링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코 잡았고, 이렇게 도안에서 보면은 끝난 상태에서 기둥코 올려서 한 자리에 두 코씩 두 코씩 이렇게 집어넣어서 스물네 코까지 넣었고, 그 다음에 우리 처음에 사슬 잡았던 데 있죠? 시작 부분에 늘리고, 모서리니까 늘릴게요. 늘리고 쭉 스물두 코 가고 다시 늘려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돌렸을 때 여기 다시 구멍 뻥 난 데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가, 여기서 시작, 모퉁이니까 모퉁이에서는 두 번 넣을게요. 시작 부분에. 시작 부분 두 코 넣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해서 하나씩 잡아도 되지만 잡게 되면 밑에 하나 또, 또 이렇게 있어요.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두 개씩 잡아서 총 스물두 코 앞으로 쭉 가시면 돼요. 지금 여기 제가 두 코 넣고 한 자리에 그 다음 코부터 스물두 코 세면서 넣어 볼게요. 하나, 그 다음 여기 둘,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렇게 잘 못 찾으시겠으면 그냥 이렇게 해서 줄 하나 잡으면 되고 그 밑에 이렇게 하나가 더 있어요. 그럼 지금 하나, 둘, 셋, 여기다 쑥, 넷, 다섯, 여섯, 일곱. 제가 차근차근 넣을 테니 자리 한번 봐보세요. 그 다음 코 일곱 넣었고 여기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다음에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고 스물하나, 그 다음에 스물두 코까지 했어요. 스물두 코까지 하고 여기 꼬리 옆에 바로 마지막 코가 있어요. 여기에다가는 모서리니까 여기서 두 코, 한 자리에 두 코 넣었어요. 이렇게 두 코 넣었고, 이렇게 이쪽에 두 코, 끝쪽에서 두 코 넣고 보시면 바로 밑에 이렇게 작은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다가서부터, 여기서부터 넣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 세면은 원래 열두 자리가 나와야지 스물네 코를 넣는데 여기 자리서부터 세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까지 열세 번의 자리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여기서부터 두 코씩 넣어 볼게요. 여기서부터 다시 우리가 이렇게 해서 한 자리에 두 코 두 코씩 넣었었죠. 이쪽 반대편에 여기도 두 코 두 코씩 넣으면서 갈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두 코 넣고 그 다음에 다시 셋, 넷 이렇게 두 코씩 넣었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하고 여기는 이렇게 두 개가 남아 있으니까 하나하나씩 넣을게요. 스물셋, 여기까지 스물넷, 하나하나 넣어서 여기도 스물네 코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 첫 코 표시해 놨던, 놨던 데에 여기에 쑥 넣어서 여기서부터도 또 늘리고 늘리고 스물두 코 가고 늘리는 걸로 끝낼게요. 그럼 여기서부터 하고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늘렸어요. 늘리고 그 다음에 스물두 코 가볼게요. 여기는 이제 코가 잡혀 있는 데라서 잘 보일 거예요. 여기보다는 훨씬 더 잘 보여요. 스물두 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두 코까지 왔고 마지막 코예요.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두 코까지 딱 끝냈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 옆이 사슬코고 첫 코 표시해 놓은 데가 딱 나왔죠? 그러면 여기다 쑥 넣어서 첫 코 표시한 데에 쑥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총 백 코를 잡으셨어요. 여기 스물넷, 스물네 코, 그 다음에 여기는 스물두 코와 두 코, 두 코, 스물여섯 코, 다시 스물네 코, 스물여섯 코, 이렇게 해서 백 코를 잡았어요. 백 코 한번 다시 한번 세볼게요. 여기 첫 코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십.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까지 해서 백 코. 요거는 빼뜨기. 자, 이렇게 해서 백 코 잡았고, 백 코 잡은 다음에는 두 단을 짧은뜨기로 더 뜰 거예요. 지금 몸판 첫 번째 단 떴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로 두 바퀴 더 돌릴 거예요.
그럼 백 코를 두 바퀴 더 돌리시면 돼요. 기둥코 시작은 기둥코 하나 올리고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우리 표시링 해놓은 데 있죠? 이 자리에 넣어야지 이 앞으로 넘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다 넣어서 다시 첫 코 표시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다시 첫 코 표시를 하고 한 바퀴 더 돌려서 백 코 만들고 또 한 바퀴 돌려서 백 코 만들어서 총 세 번, 세 단 올리고 다시 돌아올게요. 한 바퀴 돌았는데 이쪽 끝부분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마지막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요.
지금 이렇게 짧은뜨기로 계속 돌아왔고 여기까지가 백 코예요. 끝나는 부분 잘 모르시겠으면은 이렇게 숫자를 세셔도 되고, 지금 보시면 얘가 첫 코, 그리고 얘가 기둥코 올린 거, 그리고 얘가 빼뜨기예요. 이렇게 두 코처럼 보이는 애들이 남았을 때 그 전 코가 백 코예요. 마지막 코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백 코까지 했고, 요거 다음에 헷갈리지 않을 거면은 마지막 코도 이렇게 표시링을 해놓으면 좀 더 쉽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백 코를 뜨셨어요. 뜨셨고 빼뜨기, 여기가 사슬코, 그 다음 얘가 첫 코. 그러면 여기서 첫 코에 쑥 넣어서 잡아당기면서 빼뜨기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단까지 끝났고 다시 세 번째 단 기둥코 하나 올리고 바로 밑에 표시링 있는 요 아이가 첫 코니까 여기서 첫 코를 뜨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올려서 첫 코 표시하고, 이제는 표시링을 해놨으니까 한 바퀴 쭉 돌아서 여기까지 오시면은 돼요. 그러면 다음번 동영상에서 이어서 해볼게요.